안녕하세요. 위클리 부동산 수첩의 진행을 맡은 머니투데이 방송 윤석진 기자입니다. 오늘 바로 가보시죠. 오늘은 어떤 장소가 아니라 시간을 좀 이렇게 앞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집값 전망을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내년에도 전문가들과 또 연구기관들의 공통적인 어떤 전망은 하락이다 하는 겁니다. 내년에도 올해처럼 쭉 떨어진다라는 것이 공통된 그런 시각입니다. 네, 오늘 그럼 방송 여기까지. <laughs>
이거 쇼츠도 안 돼요, 이거. <laughs>
주택산업연구원, 줄여서 주산연이라고 하죠. 그곳에서는 이제 매년 이제 그 다음 해에 집값 전망치를 발표를 이맘때쯤에 하는데, 거기서 내놓은 자료를 보면은 아파트 기준으로 5%가 하락한다는 겁니다. 올해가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4.4% 하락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에 더 떨어진다. 뭐 미세한 차이긴 하겠지만,
제가 이런 통계 들을 때마다 항상 좀 공감이 안 되고 이해가 잘 안 됐던 게, 아파트 시세가 다 뭐 많게는 30%부터 막 반토막 났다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올해 추정치가 4%라는 게 저는 너무 이해가 안 가는데요.
사실 저도 그 수치를 보고서 좀 이상했어요. 점이 왜 찍혔지? 제가 느끼는 그걸로는 44%가 정상이거든요. 평균적인 그런 아파트들보다는 등락이 심했던 그런 아파트 단지들을 위주로 좀 취재를 하다 보니까, 예를 들어 뭐 송도 같은 경우에는 반토막이 났어요. 20, 30% 정도 떨어진 데는 주변에서 흔히 좀 볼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주산연의 추산치에다 곱하기 10을 하면은 그게 바로 현실에서 우리가 느끼는 수치와 같아진다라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입니다. 4.4%라는 수치가 좀 와닿지 않았고 뭔가 통계상에 문제가 있다 알아봤습니다. 주산연의 그 통계 방식을 이해하면은 이게 좀 문제가 있다라고 일방적으로 또 얘기를 할 수 없는 면도 있어요. 주산연의 이 주택 통계치는 그 한국부동산원에서 그 발표하는 매매 가격 지수를 참고해가지고 이제 만듭니다. 한국부동산원은 매주 그리고 매월 그 주택 가격 통계치를 이제 발표를 해요. 표본주택 32,000 가구를 대상으로 해서 실거래가, 그리고 실거래가가 없으면은 이제 과거 가격 혹은 인근 시세, 이 세 가지를 이제 조합해가지고 수치를 이제 산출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요즘 같은 거래 절벽 시기에는 실거래가가 있을 수가 없죠. 다 과거의 가격이고, 아파트도 그렇지만 빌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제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가장 최근 데이터가 뭐 2017년, 18년인 경우도 있어요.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옛날 그 집값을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좀 올라가는 효과가 발생을 하죠. 지금보다는 그 평균을 내는 거니까 합치게 되면은 그 수치가 좀 이렇게 좀 줄어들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이제 발생을 하는 거예요. 주산연에서 나왔던 그런 내년 전망치도 5%라는 어떻게 보면 좀 너무 좀 미미한 하락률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두산연에서도 이런 통계상의 허점 이런 거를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내놓은 지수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실거래가 지수예요. 이건 바로 실거래된 그런 주택 가격만을 통합해가지고 따로 이제 추산치를 내는 건데요. 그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년 집값이 8.5% 떨어진다라고 나옵니다. 올해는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9월까지로 봤을 때 7.1% 정도 하락한다고 나와요. 두산연도 인정을 해요. 뭐냐면은 요즘 같은 부동산 하락 시기에는 실거래가만을 가지고서 통계를 내는 것이 시장의 그 상황에 부합한다 라고 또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까보다는 뭐야 이거 수치 말도 안 돼 라고 했던 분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위안이 됐을 것 같습니다. 작년 집값이 많이 올랐죠. 그때 18% 실거래가 기준으로 올랐고 재작년에는 16%가 올랐어요. 그럼 내년엔 8.5% 내린다고 하는데 그때랑 비교했을 때 보면은 별로 하락하는 거가 아니네. 많이 오른 만큼 떨어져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런 상황은 아닌 거예요. 많이 올랐지만 그 정도로 또 푹 이렇게 폭락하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고요. 또 한 가지 또 다르게 더 과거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2008년 금융위기 때는 4%가 하락을 했었고 2012년도 그때 미분양이 엄청 발생을 했던 그 시점에서는 2.6%가 떨어졌었어요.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이게 낙폭이 그렇게 적지는 않구나 라고 또 판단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비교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좀 평가가 다르게 나오긴 하네요. 자, 그러면은 어쨌든 제가 하락한다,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하락할 것으로 전망된다, 두 가지를 다 얘기를 드렸습니다. 뭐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이걸로 만족하시지 않을 거예요. 하락은 하긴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갈 것이냐. 근데 이게 이 전문가들은 다 좀 생각이 달라요. 아주 극단적으로 뭐 10년 동안 떨어질 거라는 분도 있고요. 당장 내년 하반기부터 올라갈 거다라는 분도 있습니다. 의견이 다 제각각인데 어쨌든 공통적인 거는 있습니다. 등락률이 금리와 경제 환경에 따라서 움직일 거라는 거예요. 가장 큰 변수인 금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리는 이제 올해도 집값으로 움직인 어떤 주 원동력이 됐었는데 내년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. 원희룡 장관께서도 이제 지지난주에 기자회견을 하셨을 때 집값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물었을 때 내가 애널리스트가 아닌 이상 이거를 얘기할 수 없다라고 하시면서 금리 앞에는 장사가 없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하셨어요. 그 말은 내년에도 올해처럼 금리로 인해서 가격이 쭉 하락할 것이다 라는 거를 저는 시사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미국에서 이제 코로나로 인해 0.25% 저금리를 쭉 이렇게 이어가다가 올해 3월부터 기준금리 인상을 시작을 해서 7차례 인상을 했죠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4.5%가 됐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금리를 8차례 인상을 해가지고 현재 12월 기준으로 3.25%가 됐습니다. 이게 끝이 아니죠. 이제 미 연준이 내년에도 이제 금리를 인상을 해서 보니까 5.1%까지 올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과 연동을 해서 가니 내년에도 뭐 한 차례, 뭐 두 차례 정도의 금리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 우리나라 전문가들의 그런 분석입니다.
기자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나라의 최고 금리는 몇 퍼센트가 될 거고 또 어느 시점이 될 것인지 혹시 지금 전망하시는 바가 있으신가요?
어려운 질문이신데요. 이거 이렇게 가로치고 약간 재미삼아. 진짜 열의 아홉은 전문가분들이 다 올해 집값이 올라간다고 했어요.
아, 그렇죠.
네, 다 그렇게 얘기했어요. 저도 맨날 그런 기사를 썼어요.
전세 대란.
그때 이제 가장 주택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로 공급 부족이었어요. 근데 지금 보세요. 공급 부족 얘기하는 사람 있나요? 아무도 없어요. 지금 다 금리 얘기만 하지. 그 사이 1년 사이에 주택을 막 많이 지어가지고 입주하는 그런 상황도 아니잖아요. 아무튼 중요한 건 전문가들도 모른다. 저는 말이 좀 길어지는데 물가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은에서도 좀 금리를 더 많이 올려야 되지 않을까, 그런 고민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3.75는 그냥 기본이고 한 4%까지 올릴 수도 있다. 과감하게 4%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. 물가가 그렇게 오르면은 네, 경제가 또 이렇게 잘 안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. 금리 외에 또 다른 변수가 있죠. 경제 상황입니다. 현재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길어지고 있고 그로 인해 고물가와 또 경제 둔화가 좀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한은에서도 내년 경제 선망률 전망치를 1.6%로 제시를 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엄청 낮은 수치입니다. 되게 이례적인 수치인데요. 그 1997년 외환위기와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, 또 다른 무슨 무슨 위기가 올 거다라는 거를 얘기한 거와 좀 다름없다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그런 큰 위기가 닥쳐올 거다라는 거를 암시한 그런 성장률 전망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지금 주택시장 하나만 놓고 봤을 때도 좀 문제기는 해요. 왜냐하면 미분양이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지표잖아요. 근데 미분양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10월 기준으로 했을 때 4만 7천 가구까지 미분양 물량이 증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건설 업계에서는 선제적으로 예산 지원이라든가 어떤 대비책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. 국토부에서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라는 입장이에요. 미분양이 2008년 금융위기 때만 해도 16만 가구였습니다. 비교를 해보면 아직 정말 그렇게 힘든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본 후에 처방을 내리겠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로 이제 부동산 정책이 있어요. 부동산 정책은 이미 뭐 하나 나왔죠. 며칠 전에 다주택자의 양도세, 취득세, 어떤 대출 규제를 완화해주겠다. 이 정부가 내년에도 규제 완화 기조를 이어가겠다 라는 거를 확증한 셈인데요. 이번에 언급은 안 됐지만 내년 초에 규제 지역이 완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투기 과열 지구였던 서울, 과천, 성남, 하남, 광명 이곳의 규제까지가 이제 풀리게 되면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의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지 않겠냐, 거래가 좀 늘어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.
되게 여러 가지 긴 얘기를 했었는데 세 줄 요약.
세 줄이요? <laughs> 너무 짧은데. 내년에도 올해 그 이상으로 집값은 하락한다.
하지만 집값의 반등 시기는 엇갈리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내년 하반기나 내후년 초.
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여기는 정동진인데요. 네, 여러분들 올해 한 해도 고생 많으셨어요. 집값이 뭐 하락하고 또 금리는 인상되고 각자 각자마다 말 못할 사정들이 다 있으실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런 시점에 열심히 대비를 해서 더 좋은 내년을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봐주시고 또 마음을 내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내년에도 저는 이 기차에 올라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위클리 부동산 수첩의 머니투데이 방송 윤석진 기자였습니다. 네. 오, 도착을 했는데요. 여기는 정동진에 와 있습니다. 아쉽게도 내년에도 여러분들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계속 봐야
아쉬운 게 아니지, 아쉬운 게 아니지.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너 잠깐만.
<laughs>